안녕하세요. 그림튜브입니다. 오늘은 누구나 그릴 수 있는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눈속에서 피어있는 빨간 꽃을 그려보았습니다. 봄날에 꽃들이 활짝 피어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흰눈이 펑펑 내리던 기억이 있어요. 물론 눈이 그치고 바로 녹아버렸지만 흰 눈 속에서 피어있던 꽃들이 정말 예쁘다고 생각되었어요. 어려움 속에서 이겨내는 모습은 아름답고 감동적이죠. 그리고 더 단단해집니다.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도 있죠. 혹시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다면 잘 이겨내었으면 좋겠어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